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리서리의 서리예요. 오늘은 제가 키우는 강아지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너무 깜찍하다고 기다려지는 분들이 없기를 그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3, 2, 1. 자, 이게 저희 집 강아지 보리예요. 어때요? 귀엽죠? 자, 보리 손. <clears throat> 얘가 먹을 걸 좋아해요. 보리! 잠깐만요. 보리, 보리, 보리. 응. 보리! 일로 와봐. 응. 보리 지금 나가려고 하네요. 잠깐만요. 자, 보리가 다시 이렇게 왔어요. 다시 가네요. 역시 보리는 나가고 싶은 거예요. 지금 갇혀있거든. 지금 문 밖에 갇혀있거든요. 지금 보리는 이렇게 말합니다. 나가게 해줘요, 우왕. 네, 알겠습니다. 바로 열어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너무 짧아가지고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요. 재미없었다면 죄송해요. 그리고 제가 요즘에 영상을 <laughs> 너무 많이 안 올려가지고 앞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thank you very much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끝!